네, 안녕하세요. 인천엠파크허브 주식회사 카스갤러리 이규석 팀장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, 르노삼성 에스엠, 아, 에스엠이란다. 네, 큐엠 식스 이 점 영 휘발유 차량 모델이에요. 엘이 모델 등급 사양이고요. 네, 라이트는 순정 그냥 노란색 전구 라이트고요. 네, 이 차량도 차량 뭐 사고나 이런 건 아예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엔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사고 없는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, 팔만 킬로미터 조금 안 됐어요. 칠만 구천 킬로미터인가? 네, 팔만 킬로미터 좀 안 된 차량이고요. 금액은 천육백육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. 네, 현 차량 일단 외관 한번 상태 보실게요. 이 차량도 외관도 정말 깔끔하고 좋습니다. 휠 타야 트레드도 네, 한 육십 정도 이상은 남았습니다. 네, 기스나 뭐 이런 거 없죠. 깔끔하죠. 전체적으로 보아도 차량은 깔끔합니다. 연식은 십구 년식이에요. 십구 년식이니까 뭐 한 삼 년 좀 넘은 차량이죠. 근데 상태는 정말 양호하고 좋아요. 타이어 트레드 모두 동일하고요. 휠 기스 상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. 이거는 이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외관 먼저 한번 보시고, 리어 램프도 깔끔하게 잘 들어오죠. 네, 우측 휠 기스가 많이 나는 곳이죠. 네, 휠 기스 없고 깔끔합니다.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네, 육십 좀 넘게 남아 있고요. 외관 상태는 깔끔하고 좋습니다. 네, 앞쪽 타이어, 휠 타이어도 깔끔하고 좋습니다. 네. 선루프나 이런 건 없습니다. S링크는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S링크 들어가 있으면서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도어 트림이나 이런 건 깔끔하고 괜찮습니다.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열선 핸들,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건 본넷 여는 거죠? 예, 열고 주유구 버튼, 그 풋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. 주행거리 칠만 구천팔백 킬로미터에 팔만 킬로미터 좀 안 됐습니다. 그리고 S링크 들어가 있으면서 일단은 요 르노삼성 차가 초기에 나왔을 때 이게 굉장히 깔끔하고 이뻤죠. 이제 S링크 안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짧아가지고 그거는 좀 별론데 요 긴 거는 그래도 좀 이쁜 것 같아요. 네. 양쪽 열선 들어가 있고요. 에코 모드 들어가 있고, 이거는 이제 터치로 조절 가능하신 거죠. 뒤로 백하고 내비게이션 보고 싶으면 이렇게 내비로 지도화면 누르시면 지도화면 나오고요. 네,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따로 뭐 위에 선루프나 그런 건 안 들어가 있습니다.
가죽 시트감 정말 뭐 깔끔하고 좋고요. 조수석 도어 트림이나 이런 것도 깔끔하고 좋습니다. 상태 양호하고요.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뒤쪽 도어 트림 깔끔하고 괜찮습니다. 네, 시트감도 정말 깨끗하고요. 예, 뒤에서 독립 에어컨 다 따로 나올 수 있고요. 가운데 바지 내리셔서 이제 뭐 컵홀더나 이제 팔걸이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오인승 차량이죠. 네, 우측도 깔끔하고 좋습니다. 네, 널찍널찍하네요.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전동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버튼 한 번으로 이렇게 잘 열리고요. 뒤쪽은 뭐 굉장히 넓네요. 네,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. 또 밑에는 각종, 네, 이게 삼각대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죠. 뭐 기스나 이런 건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천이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. 네, 버튼 한번 누르면 파워 트렁크는 이제 닫히는 거죠. 네. 네, 뒤에 후방 감지 센서와 전방 감지 센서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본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에어로 들어가 있습니다. 쭉 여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소리는 뭐 휘발유니까 뭐 조용하죠. 엔진 미션 상태 좋습니다. 저희가 성능 기록도 다 점검 확인하고 다 미리 확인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정말 깔끔하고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약품 처리해가지고 뭐 깔끔하죠. 요거 촬영하기 전에 요 차량 촬영했었는데, 예, 오늘 두 개 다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. 예, 현 차량도 저희 주식회사 이제 인천엠파크허브 주식회사 카스갤러리 <clears throat> 이규석 팀장 저희 앞에 차량 판매 중에 있으면서 이제 엔카에서도 확인 가능하십니다. 네, 보시면 되시고요. 천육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. 현 차량 뭐 궁금하시거나 뭐 구매 의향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성실 답변 도와드릴게요. 네, 지금까지 엠파크허브 주식회사 카스갤러리 이규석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